안녕하세요. 대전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감기가 오면 항상 편도가 부어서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처음에는 목이 붓고 따갑기 시작해서 침을 삼킬 때 목이 엄청 아프고 그러다 점차 전신에 열도 나서 몸살로 발전을 하는데요. 소아의 경우 편도가 너무 심하게 부으면 기도를 막아서 숨을 쉬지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런 경우 단유아, 쌍유아라고 부르는데요. 원인은 모두 열기가 목에 맺혀서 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열기가 목에 뭉치는 경우는 실증의 경우와 허증의 경우로 볼 수 있는데요. 실증은 찬바람을 맞거나 냉방병에 걸렸거나 혹은 감기 초기에 발생하는 편도선염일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보통 단순히 목의 풍열을 제거시켜주는 연교패독산이라고 하는 보험약을 사용하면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또는 침을 이용한 소상자락술을 시술해도 편도선의 열이 많이 감소합니다. 가까운 한의원에 가시면 어디서든 처방을 받거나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찬바람이나 냉방병 등으로 오는 실증 편도선염 말고 만성적 편도선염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위에서 이야기 드린 연교패독산은 효과가 없습니다. 체력이 많이 약해지면 우리 몸에서는 체온을 올리는 기전이 작용을 하는데요. 이럴 때 생기는 열을 허열이라고 합니다. 허열이 생기면 주로 목과 인후부의 염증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이럴 때는 실증의 편도선염처럼 심하지는 않지만 염증 증상이 오래 지속됩니다. 평소 몸 상태가 좋을 때는 아프지 않다가 몸이 조금 피로해지거나 신경을 쓰고 나면 인후부가 먼저 붓고 따갑고 물을 먹거나 음식을 삼킬 때마다 불편함을 초래하게 되고요. 심해지면 체온이 상승합니다. 허증으로 인한 편도선염을 치료할 때는 소음인의 경우 한증이 너무 심해서 발생한 것이므로 몸을 덮이는 건강, 부자, 육계 등의 뜨거운 약을 사용하고, 소양인의 경우는 열증이 지나쳐서 발생한 것이므로 석고, 연교, 현삼, 과루인 등의 찬약을 사용하게 됩니다. 태음인의 경우에는 간열과 폐조를 치료하는 열다한소탕, 청심연자탕 같은 처방을 사용합니다. 따라서 같은 편도선염이라고 해도 체형 검사를 통해 체질을 확인하고 혀를 보는 설진을 통해서 어떤 장부가 허약한지 알아내고 맥을 측정하는 진맥을 통해서 오장육부 간의 관계를 잘 찾아내서 약을 처방해 치료를 하게 됩니다. 편도선염에 대한 보다 많은 정보와 다양한 케이스의 혀사진을 보고 싶으시면 저희 대전강남한의원 블로그나 유튜브 채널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